안녕하십니까. 강요한입니다.
강 판사님, 이번 시범재판 위헌 논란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반인권적이다, 보여주기에 불과하다, 이런 비판은요?
강 판사님 역시 지나친 엄벌주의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라는 우려가 있는데요.
누가 사회적인 약자입니까?
예?
제가 재판한 피고인 중에 누가 사회적 약자입니까?
어, 일단 소년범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노숙 생활하는 극빈층, 정신질환자.
동급생 강간범, 퍽치기 강도, 그리고 묻지마 살인범. 이들이 사회적 약자입니까?
그래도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피고인일 뿐입니다. 저는 약자, 강자 따위에는 관심 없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범재판 피고인도 엄벌하실 수 있겠습니까? 주일도 회장 인맥 막강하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 구름이 권력층에서 압력이라도 내려오면.
제가 권력입니다. 제가, 제가, 제가! 제가 권력입니다. 저는 주권자인 이 나라 대한민국 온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법권을 행사합니다. 누가 국민 위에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이 권력입니다. 법정에서 뵙겠습니다.
쟤 잘하네. 그러게.